술 좀 제발 자취방에서 먹지 마세요. 저 진짜 많이 봤어요.
큰일 난다 진짜. 안 나와 거기서.
네.
나중에 너도 후배 생기면 알아.
네, 맞아요.
<laughs> 후배한테 사줘 이러면서.
네, 안녕하십니까. 11학번 연극영화과 임정빈입니다. 더 크게!
안녕하십니까. 연극연기학과 연기전공 11학번 김민정입니다.
아, 잠깐만, 나 잠깐만.
디지털 아트과 공구학번입니다.
우리 동기예요. 같은 과 동기.
네, 맞습니다.
공과.
저는 공구학번이고, 예.
저는 14학번 석유.
화석가? <laughs> 석유요?
네, 이미 이렇게 정교가 나와가지고
아.
아무리 예대니까 뭔가 매너 퍼킹 아티스트들 좀 있을 것 같고, 도인들 안 꿀리려고 이제 저는 입학 전에 맨발로 갔는데 제가 제일 비정상이었어요. 네.
맨날 이러고 도서관 가는 거죠.
아, 책 들고, 맞아.
가방 메고 책은 들고.
책가방 안 메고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잔디 같은 데서 막 다 같이 막 앉아서 브런치 먹고 막.
아, 맞아요.
잘생긴 선배 짝사랑하기.
나도 도서관에서 이 책 딱 열면 앞에 눈 마주치는 거야. 같이 연 거지 이걸.
경배자 씨는?
동기들이랑 과제 한 거 보고 예, 바로 마음을 놨어요. 아, 이제 그러니까 번호 번호 거의 네, 맞아요.
족같은 번호. <laughs>
다 똑같구나. 예, 그런 생각을 좀 했었죠.
술?
술?
1학년 때 그 술을 오지게 먹잖아. 그리고 맨날 처음에 OT 때 동기들이 아, 저 교회 다녀서 못 마셔 이런 애들이 반 학기만 지나도 선배!
나야?
선배! 술 마시러 가야죠.
완전 막 더 돋바 입고 막 추리 입고 슬리퍼 끼게 끌고 다니다가.
네,
아, 우리 때 이런 거!
언니 잠깐만.
나 대학교 4년 내내 구두 한 번만 신고 다녔어.
언니 오랜만에 기분 내고 싶어서 날이 좋아서 청바지 입었더니 야, 너 서울 가? 아, 이거 아니라 그러면 너 좋아하는 남자 있냐? 이게 연예과 패션이에요.
알지? <laughs> 귀여워.
고르곤졸라 같은 느낌. 네.
이런 부분이고 저도요.
저는 그냥 썸 타고 있는 선배. 왜냐면은 분명히 저 혼자 썸 타고 있을 거거든요.
저는 전자하겠습니다. 네.
진짜? 왜요?
그럴 추억이 몇 번 있나요, 살면서? 네.
저는 진짜 나를 좋아한다면 거기서 그 사람 선배의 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겠죠?
하나 일종의 테스트.
아, 테스트, 토로 테스트를 얘가 나를 사랑하지 않았는지 내 토로 테스트하겠다, 널.
<laughs> 네. 진심인지 아닌지.
네.
받는 거는 일상이었고 그런 약간 변 같은 것도 받아본 적이 있지 않나요?
네, 이렇게 뭐 이렇게 받아주고 이제. 아, 그쵸. 아직도 기억나는 건 스키니를 입고 있잖아요. 근데 이미 일을 처리한 상태고 여길 누르면 발로 나온다, 그게. 네. 그러니까 그 짜요짜요 같은 느낌이잖아요. 네. 근데 그 손등에 따뜻한 기억은 네.
아, 나 진짜.
맞아요.
잘려.
잘 지내.
그래, MT는 가자 해서 MT를 갔죠. 근데 선배들이 주는 술을 그냥 주구장창 계속 마신 거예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몸에 초록색 토가.
아, 이건가요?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 토를 채워준 친구가 지금 비디오 빌리지에 있는 2PD라는 친구예요. <laughs> 그 친구가 제 토를 처음에 채워줬던 친구예요.
야한 농담 즐겨 하고 그리고 뭐 술 강요하는 선배.
뭐 저를 보지 마세요. <laughs> 저랑 같이 대학 안 다녔잖아요.
아, 진짜 어디든 어디 과든 진짜 솔직히 꼰대 선배는 진짜 아, 후배 말 좀 놔도 돼요?
진짜 너무 싫어.
아, 네. 아까 그 공연하는데 무대 앞에 소품 만진 애들 누구야? 다 좋게 난 너희가 다 잘 되라고 하는 얘기야. 얘들아.
아, 어머니세요?
이렇게 본보기가 되는 선배가 되자.
선생님.
나갈 때 꼭 이렇게 나가야 돼. 신발 신을 때까지 가면 돼. 그럼 애들이 다! 선배 안녕히 가십시오! 이러면
배가충? 예. <laughs> 예, 빠가충처럼 이제 선배가 말만 하면 선배가
대사충은 뭐야? 아, 선배가.
인생 선배를 한 살 많은데.
들이다, 씨.
예.
그리고 꼬박꼬박 선배라고 부르라고 해놓고서는 오빠가 이러면서, 강남 똥 때리냐?
막 뒤에서는 예.
이러면서. 내가라고 왜 안 하고 오빠가 왜?
예. 예. 예? 아, 오빠니까. 내가 오빠인데.
최악. 그거 진짜. 최악.
신학기 뽕에 취해가지고 제발 진짜 선배 따라가서 아이스크림 먹지 마시고요.
왜냐면, 그리고,
술 좀 제발 자취방에서 먹지 마세요. 저 진짜 많이 봤어요.
큰일 난다, 진짜.
진짜 제발 자취방에서 안 나와 거기서.
나도.